중소기업 중 절반은 평균 가동률이 정상치에 미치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경기 불황이 장기화되면서 내수시장 활성화를 위한 정책 지원이 요구됩니다. 강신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10월 중소기업들의 평균 가동률이 전달에 비해 소폭 상승했지만 여전히 다수의 기업들이 불황을 면치 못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중소기업중앙회에 따르면 지난 10월 중소제조업 평균 가동률은 73.5%로 기록됐습니다. 이는 전달인 9월 기록한 71.6%에 비해 1.9%포인트 상승한 수치지만 정상 가동률 기준인 80%에는 여전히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특히 평균에 못 미친 업체의 비율이 51.1%로 나타나 절반 이상의 중소기업들이 정상적인 가동을 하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업종별로도 희비가 엇갈렸습니다. 인쇄기록 매체 복제업과 금속업 등 18개 일반 제조업은 가동률이 상승해 경기가 소폭 개선되는 반면 가구업과 목재, 나무 제품업 등 3개 업종은 가동률이 하락해 불황을 면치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평균 가동률이 소폭이나마 지속적인 상승세를 보이고 있음에도 다수의 중소기업들이 경영에 어려움을 겪는 이유는 내수시장 침체 때문입니다.
중소제조업 평균 가동률이 지난 7월 이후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정상 가동률 80% 업체 비율이 절반 정도에 불과하여 경기가 완전히 회복됐다고는 볼 수는 없습니다. 향후에 내수 경기 활성화 정책이 뒷받침된다면 중소기업 경기는 회복될 것으로 판단됩니다.
중소기업 평균 가동률 상승을 넘어 중소기업 활성화라는 측면에서 정책적 지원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산업뉴스 강신입니다.